안녕하세요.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 가끔 이제 아주 젊은 친구들이 상담을 옵니다. 스무 살, 스물한 살, 뭐 스물두 살 또는 뭐 십 대, 고삼, 고이 이때부터 상담을 와서 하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요. 우리가 모발이식을 시작할 수 있는 연령, 이십 대 초반에 모발이식을 하는 것은 안전한가 라는 또 궁금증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십 대 초반에서도 모발이식은 가능합니다. 어, 예외적이긴 하지만 어, 십 대에서도 우리가 모발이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두피에 어, 상처가 나서 흉터로 인한 탈모가 생긴 경우입니다. 어, 많은 원인들이 이제 외부적으로 다쳐서 또는 어떤, 음, 수술을 해서 흉터가 생긴 경우, 또는 두피에 모반과 같은 큰 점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런, 어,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제거를 한 다음 거기에 어, 흉터가 생기면서 탈모가 생긴 경우입니다. 어린 친구들이 이런 흉터성 탈모가 있을 때 스트레스가 워낙 많기 때문에 유전적인 탈모의 소인들이 없다면 대체적으로 본인의 그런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라도 어린 나이지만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성형 유전형 탈모의 경우 이십 대가 아, 너무 이른 것이 아닌가, 또 탈모는 계속 진행이 될 텐데 이식을 한 후에 나중에 삼십 대, 사십 대가 되었을 때 탈모가 더 진행이 되거나 또는 이십 대 모발들이 유지가 되지 않는 상, 상황이 된다면, 어, 그때는 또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걱정과 염려들로 인해서 너무 이른 나이에 모발 이식을 하는 것을 좀 꺼릴 수도 있는 것은 사실이죠. 자, 그럼 과연 이십 대 초반에 모발 이식을 하는 것은 어떨까요? 일단 너무 초기인 경우에는 약물로 계속 치료를 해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 어느 정도 이제 탈모가 진행이 되어서 M자 탈모 윤곽이 좀 많이 진행된 경우, 또는 헤어라인이 너무, 어, 진행되어서 약해지며 올라간 경우, 특히 전두부 쪽으로 이렇게 탈모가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조금 어린 나이라도 모발 이식을 우선적으로 좀 고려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 탈모가 더 많이 진행이 되더라도 우리가 모발 이식을 나이가 들어서 고려를 하더라도 그 헤어라인 부분이나 전두부 쪽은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식을 하더라도 다시 꼭 해야 되는, 반드시 해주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린 나이더라도 일찍 해주는 것이, 어, 탈모를 겪고 있는, 음, 그 사람에게 조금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탈모 수술만 하고 관리를 하지 않는 것은 조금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약을 먹거나 또는 다른 방법으로든 탈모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와 유지를 위한 노력들이 병행되어야지 조금 이른 나이에 타-, 어, 모발 이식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십 대 초반과 같은 어린 나이에 모발 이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때는 반드시 너무 지나친 그 수술 디자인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헤어라인을 너무 내린다든지 또는 M자 부분이 약하게 작게 있는데 그 부분에 너무 높은 밀도의 시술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나중에 탈모가 더 진행이 되었을 때 오히려 이식된 부분들이 너무 과도하게 유지가 되는 형태가 되어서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또 그 환자의 여러 가지 가족력이라든지 또는 현재의 탈모 상태, 앞으로의 탈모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잘 예측을 해서 디자인을 하고 시술에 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좀 어린 나이에 우리가 모발 이식을 해준다라고 할 때 첫 번째는 너무 과도하게 모발 이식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약물 치료를 계속 꾸준히 함으로써 앞으로 진행될 수 있는 탈모에 대한 문제들을 예방하고 관리를 반드시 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